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전주 KCC에 있는 이정현이라고 합니다. 네, 코로나 때문에 뭐 터져가지고 이제 조기 종료가 됐는데, 그 덕분에 하고 그렇게 하고 그랬는데 좀 이제 쉬는 기간이 길어지면서 좀 제 몸을 이렇게 회복하는 시간을 좀 가졌던 것 같고, 충분히 푹 쉬었고, 그 다음에 농구적으로는 뭐 좀 볼을 많이 만지는 것보다는 좀 개인적으로 이제 나이도 있고 좀 <laughs> 이제 뭔가 몸에 대한 그런 투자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회복을 많이 하고 좀 웨이트에 좀 투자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사실 뭐 개인적으로 보완해야 될 점과 단점이 엄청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걸 이 자리에서 밝힐 수는 없고 그거는 다 그것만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개인적인 이렇게 항상 매 시즌 이렇게 스킬팩토리 와서 이렇게 스킬을 배우는 이유도 제 스스로가 좀 스킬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스킬 훈련을 좀 많이 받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네. 뭐 장점이라고 하긴 그런데 저보다 개인 기술이 좋고 뭐 어떤 이런 개인 스킬 좋은 선수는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뭐 어린 선수들도 많고 제 뭐 동기들 뭐 이렇게 한두 살 어린 선수들도 워낙 그렇게 화려한 선수가 많은데, 저는 좀 이렇게 스킬팩토리에서 배운 거나 이런 거를 좀 잘 자랑은 아니지만 좀 잘 이렇게 흡수한다고 생각하고 또 좀 5대5에서 좀 이렇게 스킬팩토리에서 이렇게 배운 것들을 좀 이런 걸 잘 사용하는 게 그런 게 좀 저만의 장점이 아닌가, 예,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뭐 좀 워낙 지금 스킬 트레이닝이 좀 열풍이고 좀 이렇게 막 워낙 많이 생겼는데 스킬팩토리에 나오는 이유는 뭐 일단 다른 그 스킬 트레이닝 그런 짐을 보면 반코트나 뭐 이렇게 좀 공간이 협소한 데가 많은데, 여기서는 뭐 올코트 상황에서 속공 상황이라든지 뭐 그런 공간에서 좀 오는 그런 여유도 있고, 그리고 제 플레이 스타일이 좀 이 코트를 넓게 넓게 쓰고 좀 많이 활용하는 편인데 공간에 맞춰서 운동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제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훈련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좀 저의 그런 플레이 스타일도 잘 알고 저한테 부족한 점도 잘 이렇게 뭐 말해주고 그래서 좀 더 제가 스킬팩토리에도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
네, 선수로서 당연히 이런 실력을 유지하고 좀 개인 기량을 좀 유지를 시키는 게 저의 목표고, 저도 어렸을 때부터 좀 매년 이렇게 하나하나 발전할 수 있는 선수가 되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좀 더 비시즌에 이렇게 훈련을 좀 더 하는 것 같고, 기량을 좀 유지를 시켜가지고 좀 저의 지금 할 수 있는 이런 걸 좀 더 많이 유지시켜서 좀 전성기를 좀 오래 가져가고 싶은 욕심도 크고, 그래가지고 비시즌 때마다 와가지고 훈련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요즘은 뭐 워낙 그 개인 스킬 뭐 트레이닝이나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많이들 배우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, 물론 그런 개인 스킬이 이렇게 중요하긴 하지만 좀 자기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좀 더 피드백을 받아서 좀 자기의 그 실력과 그 재능에 맞게 좀 그런 거를 좀 찾아가야 되는 것 같고, 그렇다고 무조건 뭐 드리블링이 좋아야 된다 뭐 이런 거에 뭐 그런 거보다 좀 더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를 좀 더 부각시키는 게, 예, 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뭐 근데 동근이 형은 워낙 레전드고 그러니까 그렇게 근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그냥 뭔가 갑자기 이렇게 은퇴하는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한데, 충분히 1, 2년은 더 할 수 있는 그런 선배였는데 좀 아쉽고, 저도 뭐 그렇게 동근이 형처럼 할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하고 싶고, 좀 더 노력해가지고 동근이 형처럼 좀 열심히 좀 더 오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뭐 개인적인 목표는 제가 뭐 안양에서 우승도 해보고 뭐 이런 거 다 해보고 했지만, 결국에는 좀 이제는 KCC에서도 좀 주장이고 뭐 어떤 리더의 <laughs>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, 후배들을 잘 이끌어가지고 좀 우승을 시키고 좀 파이널 MVP를 타는 게 저의 개인적인 목표인 것 같고, 근데 이건 욕심인 것 같고, 그냥 개인적인 목표도 그냥 어떻게 됐든 KCC 유니폼을 입고 좀 우승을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입니다. 네, 뭐 이제 감독님이 뭐 작년에 오시고 좀 좋은 농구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좀 그게 좀 아쉬워서, 그래서 또 이번에 팀 구성원이 좀 바뀌면서 좀 더 빠른 농구, 좀 더 좀 잘 맞는 농구가 나올 것 같아서 저 또한 지금 비시즌이 너무 기대가 되고, 올 시즌에는 꼭 KCC에서 꼭 우승을 이뤄가지고 반지를 하나 더 끼는 게 제 목표인 것 같고, 좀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